철도 지하화는 지역 성장 동력인데 지난주 안산시에 단비 같은 소식이 전해졌다. 국토교통부가 안산선 지하철 4호선을 철도 지하화 우선 사업 대상으로 선정했다고 발표했다. 안산시장을 비롯한 관계자와 시민들은 환호했다. 도심 생활권을 양분하고 토지 이용을 막았던 걸림돌이 사라지고 새로운 도심을 개발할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이다. 사업 구간은 초지역에서 중앙역에 이르는 9.12km다. 초지역 고잔역 중앙역이 지상에서 지하로 이전되고 철도가 지나다니던 지상의 폭 150m, 총면적 71만 2천 제곱미터 축구장 100여 개 규모 부지를 확보해 개발하게 된다. 시는 초지역 일대를 글로벌 다문화존, 고잔역은 센트럴 시티존, 중앙역 인근은 스마트 콤팩트 시티존 등 글로벌 첨단 복합 시티 코어로 조성할 계획이다. 경기도는 철도 지하화 사업 대상으로 안산선과 경인선 역곡역 송내역 6km, 경부선 석수역 탕정역 12.4km 3개 노선을 선정해 제안했다. 안양과 부천, 군포 구간은 이번 선정에서 빠졌다. 특히 철도 지하화를 가장 먼저 주장한 안양시는 이번 선정 결과에 대단히 유감이라는 입장을 밝혔다. 안양시는 지난 14년 동안 포기하지 않고 부단히 노력했다며 지난해 1월 국회에서 통과된 특별법에 안양시의 용역 결과가 상당 부분 반영되는 등 그동안 준비 과정과 경험으로 안양시가 한 발 앞설 것이라 생각했으나 배제됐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안양시장은 경부선 지하화는 미래 세대를 위해 안양시 균형 발전을 위해 꼭 필요한 사업이라며 올해 수립 예정인 국토부의 종합계획에 반드시 반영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각오를 다졌다. 현재 지하화가 추진되는 경기도 내 철도 노선은 오랫동안 수도권은 물론 대한민국의 절대적 교통망 역할을 해왔다. 노선 일대는 해당 지자체의 도심지였다. 그러나 도시가 확장되고 팽창됨에 따라 이제는 도심을 동서로 남북으로 갈라놓는 장애물이 돼버렸다. 도시의 성장과 확장을 가로막고 있는 셈이다. 철도 주변도 개발이 쉽지 않아 일부 구간은 노후와 슬럼화돼 버렸다. 경기도 내 철도 지하화 사업은 늦으면 늦어질수록 도시의 성장과 발전이 더뎌지고 주민들의 삶도 낙후된다. 하루라도 빨리 사업을 진행시켜야 한다.